저장해놓고. 음, 이런 경우 생각해볼게. 일단 피큐 자체가 피큐 자체가 X축 위에 있는 이분의 엠, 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사실은 납득가지. 무조건. 점근선 x는 equal 제로, x는 equal m이니까 가운데 있는 그 점에 대해서 교점도 대칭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이해가 가는. 이해돼. 근데 만약에 그 피큐가 중심 이, 영과 상관없이 어떤 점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피큐의 대칭점이 X축에 놓일 수가 없죠. 납득하지? 어. 어. 정답 결국 비교법인 거지. 어. 아니라고 가정하면. 이해되죠? 이 장, 이 단원 시간이 엄청 걸리네, 지금. 삼 단원은 풀만하던데. 실력 문제도 다 넘고, 그치? 사 단원도. 삼 단원은 선생님 맨 마지막 문제만 조금 까다로운데, 그것도 짧게 풀려. 풀이가 엄청 길더라고. 근데 짧게 풀릴 수 있어. 삼각형 활용이 잘 안 되지, 너희들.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어, 다 그래요. 연습이 안 돼 있어.
다 적었어? 지울게. 그 다음 육 번 가보자. 육 번. 육 번 문제가 뭐였더라? 응. 육 번도 괜찮은 문제야. 육 번 좀 쉬워. 할만해. 마지막 문제인데 오히려 이건 좋은 문제 같아요. 그림을 그려놓고 풀어볼게요. 그림. 좀 크게 그려볼게요. 로그 삼분의 이엑스와 로그 이분의 삼엑스는 당연히 누구에 대해서 x축에 대해 대칭인 그래프야. 그치? 누가 봐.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이렇게 그려놓고 이 그래프는 써봐. x축 대칭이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 피큐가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지금. 이 수선 땅에 내려봐요. 그림을. P점에서. 같을 수밖에 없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맞죠? 그 다음 알에스점도 대충 요 정도 잡아볼까? 여기가 십이에서 얘도 이렇게 수선을 내리면 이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어. 기울기가 일이었어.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어. 조건, 그지? 어, 이걸 충분히 여러분들이 납득을 해야 돼. S가 Y축 위의 점인가요? 그죠?
S가 Y축이지. 여기 R. 요 점을 잡아볼게. 그냥 H라고 잡아보고 요 점을 그냥 P라고 잡아볼게. 자, 문제에서 조건이 가의 조건을 보잖아. 루트 이 곱하기 오큐는 피큐 길이 더하기 알에스 길이 더하기 얼마? 루트 이가 성립한대. 그래서 쌤은 그냥 미지수 잡았어. 요 좌표를 t, 영이라고 잡아보잖아. 여기가 t, 로그 이분의 삼티가 될 거야. 요 길이가 로그 이, 이분의 삼티가 되겠지, 뭐, 그죠? 풀이 방법은 꼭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그치? 미지수 잡기 나름이니까. 그럼 요 좌표가 찾아지지, 뭐. 요 길이만큼 더하면 되는 거예요. T 더하기 로그 이, 이분의 삼티. 여기 원점이고. 오큐의 길이가 찾아져. T 더하기 로그 이분의 삼티. 이렇게. 납득하니? 그 다음, 요 좌표를 내가 몰라. 이거를 내가 뭐 P라고 놓을까? 알파라고 놨다 쳐. 여기까지 돼? 요 길이가 알파가 되는 거지. 근데 조건이 하나 더 있어. 나의 뭐라고 돼 있어? 피알의 Y좌표 합이 P의 Y좌표 합 더하기 R의 Y좌표 합이 일. 그럼 P의 Y좌표 요놈이고 R의 Y좌표는 얘란 말이야. 요 좌표. 둘을 합이 일이 된다 라고 돼 있으니까 P의 R의 Y좌표를 쓰는 거야. 일 빼기 얘가 로그 이분의 삼티니까 잡아봤어. 버렸어. 일 빼기 로그 이분의 삼티. 납득까지. 요 R의 좌표를 갖고 R과 T의 관계식 유도했어. 납득하니? 그러면 R의 좌표가 알파 콤마 로그 삼분의 이 알파가 되지, 이렇게. 요 놈이 놈인 것 같은 거야.
이해되셨죠? 그러면 일 빼기 로그 이분의 삼 티와 로그 삼분의 이 알파가 같고 음, 밑을 통일시켜버릴까? 얘를 넘기면서 로그 삼분의 이 알파 빼기 어, 이분의 삼 알파가 어차피 상관은 없어. 이분의 삼으로 놓을까? 이 그대로 넘어가면 로그 이분의 삼 티 빼기 로그 이분의 삼 알파가 되겠지? 이 삼분의 일을 이분의 삼으로 바꾸는 순간 맞죠? 얘가 로그 이분의 삼의 알파분의 t가 되는 거야. 납득하죠? 얘가 이분의 삼 되면 일이 나와야 되니까 얘가 이분의 삼이지. 알파는 삼분의 이티가 되는 거야. 이해되죠? 이게 알파가 삼분의 이티가 된 거야. 여기는 얼마가 돼? 얘가 삼분의 이티니까 삼분의 이티 곱하기 루트 이가 되겠지? 알에스가 필요해. 들어가야 되니까. 피케이, 피케이 길이는 루트 로그 이 삼 티에 루트 이 배가 된 거고 알에스도 알에스잖아. 삼분의 이티에 루트 이 배가 된 거야. 그치? 납득하죠? 루트가 퉁퉁 다 날아가는 거야. 날아가버려요. 일 남고 루트 이 날아가. 루트 이 날아가. 남는 식이 t 더하기 로그 이분의 삼 티. 얘가 로그 이분의 삼 티가 나와. 얘가 삼분의 이 티가 나와. 플러스 일이 남아. 얘 사라져. t가 삼이 나와. t 나오면 끝났지 뭐. 이해되죠? 문제가 p의 x좌표니까. 끝. 되죠? 정리해봐. 미지수는 잡기 나름이야. 어, 미지수는 다양하게 놓고 풀어봅니다. 재현이 맞았나? 어. 재현이 지금 미지수를 어떻게 잡았어?
A,
각각 잡고, 어, 선생님 거의 똑같이 푼 것 같은데? 어, 어.
어, 어디야? <laughs> 아빠 지금 수업 중인데 전화하면 어떡해. 오늘 일곱 시 반, 반에 끝나 아빠 수업이. 좀 이따 전화할게. 응. 일곱 시 끝난 줄 알았나 봐. 그렇게 아빠를 찾아요.
몇 살이에요?
이제 삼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아빠 안 찾지 않나?
좋은 아버지신가 봐요.
<laughs> 이 뭐야 이게. 어, 되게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별로 <laughs> 기분이 썩 좋진 않네. 약간 뉘앙스가 어, 그렇게 안 보이지만 좋은 아버지신가 봐요. <laughs>
좋은 의미인데.
아, 좋은 의미야? 둘째는 엄마를 그렇게 따르고, 둘째가 엄마를 너무 이렇게 자꾸 안 놔주니까 첫째가 대신 아빠를 찾는 것 같아. 어릴 때 그런 게 있었거든. 둘, 두 살 터울이니까 첫째가 이쁨을 받다가 둘째가 태어나서 둘째를 엄마가 챙겨줘야 되잖아. 그러니까 첫째가 엄마의 사랑을 뺏겼다고 생각한 것 같아. 그럼 대체자를 찾아야 되잖아. 자선책. <laughs> 자선책. 아빠라도 잡아야겠다. 그래서 아빠를 그렇게 찾아, 첫째는. 약간 그게 말에서 나와. 첫째가 얘기하는 걸 듣다 보면. 어, 엄마는 첫, 원준이한테 가 있으니까 나는 아빠라도 이런 약간 뉘앙스를 풍겨 얘가. <laughs> 괜찮아 그래. 아빠, 아빠는 괜찮아. 원우야. 막. 원래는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하면 둘째는 엄마? 아빠는 엄마? <laughs> 이랬거든. 근데 첫째는 아빠 엄마라고 항상 얘기해.
음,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엄마 모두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가르친 것 같아. 근데 둘째도 가르쳤는데도 둘째는 절대로 한 세 달, 네 살까지도 무조건 엄마가 좋다 했거든. 한 어느 시점부터 되니까 이제 그놈도 이제 생각을 하는지 아빠가 불쌍한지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빠 엄마? 약간 놀리는 느낌. <laughs> 그래도 문제가 깔끔한 편인 거야 이번에 수능특강의 문제들이 깔끔하지 않냐? 계산이 지저분하고 그렇진 않잖아. 납득이 안 가 얘들아? <laughs> 지저분해?
이전 걸 안 풀어봐서.
어, 이 정말 깔끔한 문제들이 많은 편인 거야 지금. 예전에 더 지저분했었어 문제가 많이. 지웁니다. 그 다음 마지막. 아, 육 번이 끝났나요?
갑시다.
갑시다. 어떤 놈이야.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어, 다 끝났어요.
엄마야.
내일 삼, 사 단원 질문 받고, 삼, 사 단원 질문이 별로 없지?
네?
사, 사단은 너무 어려워.
아, 사 단이 너무 어려워? 일단 사, 수능 특강을 좀 더 고민을 해갖고 와. 안 푼 학생들이 있거나 그러면. 어차피 삼, 사 단원 질문 받으면 자체 교재를 질문 거의 다 어차피 다 못 받을 것 같거든? 일단 자체 교재는 빼놓을게 그냥. 알겠죠? 다음 주에는 수능 특강 일단 위주로 달립시다. 일단 마스 수능하고. 자체 교재는 나중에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 수능 특강으로 보내고. 조심히 가.
네.
응?
이거 풀었거든요? 일 세트?
내일 와서 검사는 받아. 내일 조금이라도 일찍 올 거 아니야?
네, 학원 있어요.
어? 아니까. 수업 시간에 딱 맞춰 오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좀 일찍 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올라가서 채점 받고 오답하면 되지 않을까?
네? 아, 저, 그, 한 시에 끝나는데?
어. 학원이 한 시에 끝나? 그럼 여기 한 시 반부터 수업이잖아.
아니, 전 독학하잖아요.
그럼 지금, 어, 잘 가.
안녕히 가세요.
지금 뭐 채점을 해줘?
아, 아니에요.
뭐 어떻게 할까?
아, 알았어. 미안해.
<laughs> 뭘 해달라는 거야?
안녕히 계세요.
너는 채점 받았어?
네, 저 오답 했어요.
오늘 거? 오답 했어, 다?
네.
너는?
아, 아니, 아니, 아니.
올라와. 그럼 채점 해줄게, 선생님이.
미안해.